사월 구일 금요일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미디안 지역에 거주한 지 상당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의 일과는 장인의 양떼를 치는 것이었지요. 먼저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자기의 장인 어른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있을 때였습니다. 모세가 양떼를 몰고 광야 서쪽으로 가다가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곳에서 여호와의 천사가 떨기나무 가운데 타는 불꽃 속에서 모세에게 나타났습니다. 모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데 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내가 가서 저 이상한 광경을 봐야겠다. 어떻게 떨기나무가 타지 않는 것일까? 라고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가 자세히 보러 오는 것을 보시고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야, 모세야 하고 부르셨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마라. 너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의 발에서 너의 신을 벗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고는 나는 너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자기 얼굴을 숨겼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보기가 두려웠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멘. 모세가 하루는 양떼를 몰고 호렙산에 갔는데 여호와의 천사가 떨기나무 가운데 타는 불꽃 속에서 모세에게 나타났습니다. 모세는 불타지 않는 떨기나무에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내가 가서 저 이상한 광경을 봐야겠다. 어떻게 떨기나무가 타지 않는 것일까? 모세가 다가오는 것을 보신 하나님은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이 하나님은 앞서 여호와의 천사인 동시에 여호와이신 분입니다. 불타버리지 않는 떨기나무는 마치 용광로 같은 바로의 학대에서 소멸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소멸하지 않는 상황이 불타지 않는 떨기나무 같습니다. 때가 되자 하나님께서 구체적인 구원의 작업을 시작하셨습니다. 첫 단계가 모세를 부르시는 일입니다. 모세는 얼떨결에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으나 더 이상 가까이 다가오지 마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이 가까이 할 수 없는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이지요. 너무나 거룩하셔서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은 그 순간에 거룩한 땅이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의 발에서 너의 신을 벗어라 라고 하셨습니다. 모세와 친밀하기를 원하셨기에 한 가지를 요구하셨습니다. 호기심으로 접근하는 경솔한 태도 대신 경외심을 가지게 하신 것이지요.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경외심입니다. 여호와의 친밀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이기 때문이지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모세는 하나님을 뵙기조차 두려워했는데 조상들은 달랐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각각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죄, 조상들도 죄인인데 어떻게 이토록 하나님과 친밀할 수 있을까요? 언약 때문입니다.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이집트에 있는 내 백성들의 고통을 보았으며 그들이 감독관들 때문에 울부짖는 소리도 들었다. 나는 그들의 고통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내가 내려온 것이다. 내가 그들을 이집트 사람의 손에서 구해내고 그 땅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어 아름답고 넓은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나에게 들렸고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억압한 것을 내가 보았다. 그러니 이제 너는 가거라. 내가 너를 바로에게로 보내 너로 하여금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게 할 것이다. 아멘. 언약은 죄인을 하나님과 친밀하게 묶는 끈입니다. 언약을 맺은 자들의 후손까지 내 백성, 내 백성의 관계로 엮습니다.
이 언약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언약하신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학대받는 괴로움을 보셨으며 언약 관계 때문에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라 부르시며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언약의 후손이 누리는 복입니다. 칠 절 팔 절에서 보았고 들었고 알고 있다, 내려오고 구해내고 이끌어내고 인도할 것의 주어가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여호와입니다. 하나님 백성의 신음을 들으신 분이 누구입니까? 언약을 기억하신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 백성의 고통을 보시고 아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그렇습니다. 모두 여호와입니다. 모세는 그 백성의 고통을 볼 수 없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을 수 없고 그들의 고난을 분명히 알지 못합니다. 모세는 그 땅으로 돌아갈 마음이나 그들을 구출할 생각이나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 뜻을 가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젊은 한때에 그런 열정이 있었지만 이제는 처가살이하는 늙은 양치기 처지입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보니 모세 시대의 수명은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팔순 나이의 모세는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언약은 나와 상관없는 일로 여긴 채 생을 마무리하고 있었겠지요. 여기서 분명하게 드러나는 구속, 즉 구원의 특징이 있습니다. 구속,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과 주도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구원 역사에 인간은 허수바, 허수아비일까요? 하나님께서 원하는 때에 기분 내키는 대로 구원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기분에 따라 구원하고 저주하는 변덕쟁이 폭군이 아닙니다. 즉흥적으로 결정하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언약에 따라 구원을 준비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하나님 백성이 구원자의 필요를 절실히 느끼고 부르짖기까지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 백성 스스로 이집트에 대해 소망 둘 곳이 못 되는 적대 왕국임을 깨닫도록 상황을 허용하셨습니다.
지도자도 오랫동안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 백성의 부르짖음 없이 구원을 시작하지는 않으시며 하늘에서 직접 당신의 백성을 이끌어내지도 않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상황이나 사람과 더불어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하나님 백성이 부르짖고 있으니 상황은 마련되었습니다. 그런데 준비된 지도자의 대답이 영 시원찮습니다. 소위 김 빠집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께서 제가 도대체 누구라고 바로에게 간다는 말씀이십니까? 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다는 말씀이십니까? 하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분명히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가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내고 나면서 나 이 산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것인데 이것이 내가 너를 보냈다는 표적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제가 도대체 누구라고 바로에게 간다는 말씀, 말씀이십니까? 라고 모세가 이야기하지요. 모세는 모세의 이러한 태도가 준비된 상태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역설적으로 그렇습니다. 만약 구원이 하나님과 사람이 협력할 일이라면 늙고 무능한 모세는 자격 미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찾는 사람은 유능한 동역자가 아니라 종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일을 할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제가 도대체 누구라고 하는 표현은, 그런 고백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인께서 그를 적임자로 선택하셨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종의 능력과 열정보다 내가 분명히 너와 함께할 것이다 라는 약속이 중요합니다. 종의 무능조차 주인이 책임지실 것이기 때문이지요. 전지전능한 주인에게는 자기 꿈과 포부가 큰 유능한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주인의 뜻에 잘 순종하는 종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자기 무능을 인정한 모세는 제대로 준비된 것이지요. 이제는 구원을 통해 모세가 드러나지 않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자존감 높은 인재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혜 있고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어리석은 자들과 약한 자들을 택하시며 가졌다고 잘났다고 하는, 가졌고 잘났다고 하는 자들을 없애시려고 비천하고 멸시받는 아무것도 아닌 자들을 택하신다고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말하지요. 자존감 높은 사람의 특징은 자기를 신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순복하기보다 자기가 주도해서 자기 일을 하기 쉽습니다. 반면에 자존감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시면 폐인이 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자기 무능을 인정한 만큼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순복하기 좋습니다. 나에게 기대하고 의지할 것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기 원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지 않고 전해도 모든 사람이 그때마다 좋은 반응을 보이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에는 문제가 없을 텐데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일까요? 첫째로, 여호와께서는 구속의 과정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드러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하나님 백성도 목이 곧아서 하나님과 신뢰 관계를 형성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구속, 구원 그 자체를 목적으로 삼지 않으십니다. 구원의 과정에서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며 구원한 백성과 신뢰 관계를 맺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 부름받은 성도로서 제가 도대체 누구라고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누구신데에 관심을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단번에 그분을 파악하려 할 것이 아니라 구원의 역사를 경외심을 가지고 헤아리면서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합당한 반응을 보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을 오늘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사람을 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준비와 부르심을 확인할 수 있는 귀한 말씀을 볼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예수를 믿은 것이 얼마나 오래되었는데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신실하게 하나님 일에 쓰임받기 위하여 준비되었는지를 다시 한번 내 신앙 상태를 되돌아보는 은혜의 시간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무의미한 거고 무가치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냉정하게 냉철하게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두렵지 않다고, 나는 준비되어 있다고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는 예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나도 당당히 쓰임받는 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오늘 말씀 앞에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있는 그곳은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거룩한 땅이라고 선포할 수 있도록 오늘 다시 한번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어서 삶터에서나 일터에서나 내가 있는 그곳이 바로 거룩한 땅이라고 당당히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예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있는 곳 어느 곳에든지 주님만을 경외하는 그 경외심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을 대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지혜와 능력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오늘 그 따뜻한 마음으로 오늘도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영혼을 위하여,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많이 지쳐있는 형제와 자매를 위하여 중보하는 하나님의 사람, 찾아가는 성령의 사람으로 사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날마다 더욱 친밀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세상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누어주는 사람으로 살겠노라고 결단하고 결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뜨거운 심령으로 애통하는 심령으로 함께 기도하는 삶터와 일터와 공동체와 열방의 선교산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